제목 은혜와 감사. 유 경숙. 하늘 아래 나를 세상에 태어나게 해준 최초의 인연관계의 부모님. 그 인연 따라 의식주를 제공받아 자라나고 더 큰 인연의 세계에서 불꽃이 튀기 시작한다. 먹고 사는 일에만 치중하는 세계에서 또 진정한 행복을 누리고자 하는 우리들의 인간 세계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던가? 자연은 이미 싱싱한 과일과 영양 많은 곡식들의 종자를 주었건만 알맞게 거두어서 알맞게 섭생하며 알맞게 건강을 챙기는 일이 왜 그리 어려운가? 몸과 환경을 낳아준 건 부모님이지만 어느 순간부터 몸과 마음은 내가 키워나가야 한다. 주변인을 만나고 자연을 만나고 좋은 책을 만나고 좋은 문화를 만나고 좋은 스승님 말씀을 새기며 정신력을 기르는 것만이 좋은 삶을 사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. 모든 부모는 몸과 환경을 낳아주셨지만 갈 때는 물질적 유산을 남기고 가느냐, 정신적 유산을 남기고 가느냐, 사랑 조금 고통 많이 주고 가느냐, 사랑 많이 고통 조금 주고 가느냐이지만 아니 아니 내가 뭘 어떻게 받아들였는가는 더 중요한 일이 될 것이다. 내 것이 아니어도 누릴 수 있는 세상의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.